안무 포인트가 아, 너무 많은데, 그러니까 저는 제가 생각하는 안무 포인트는 딱 삼 등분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딱 오프닝 할 때 남자 이렇게 댄서분들이 퉁 하면서 열어주실 때,
아, 언니 올라.
그다음에 또 남, 이 절 시작할 때 남자 댄서분들한테 이렇게 기대가지고 아. 이렇게 굴러갈 때랑
난 피어나는 불꽃처럼 oh, 널 향해 또 번져가. 다가온 내게 이 순간 Stay tonight, stay tonight, stay.
또 마지막에 이제, 이제 마지막쯤에 댄스 브레이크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브릿지 부분에 어, 띵띵띵띵 부분.
아. 대박이야.
그렇지. 약간 어, 거대한 왕관을 만든 듯한 느낌으로다가 우리 여자 여성 댄서분들이랑 함께 그림 맞춘 거.
아.
그 세 포인트인 것 같아요.
아, 너무 멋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그림이 좀 포인트가 되는 음. 퍼포먼스가 아닌가.
좀 저는 개인적으로 백댄서라는 단어가 저도 너무 싫거든요.
응. 어, 어, 너무 싫어. 그냥 댄서.
그 그냥 댄서였으면 좋겠어요.
어, 댄서.
백업이라는 단어는 그래도 이해가 되거든요.
아, 응.
I got your back 이렇게 얘기하면 되게 든든한 존재라고 저는 백에서 댄서가 붙는 게 너무 싫어요.
어, 백댄서.
예, 무대를 같이 하면은 내가 안 보이고 전체적인 그림밖에 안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것도 저는 칭찬으로 생각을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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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럼.
전체적으로 오, 그림이 예쁘면은 그걸로 성공인 거니까.
그치. 아, 보수 마인드인데?
더불어서 무대에 함께 해주는 우리 댄서분들 한 분 한 분께 너무 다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고요. 이 상을 그분들께 돌리고 싶습니다. 언젠가는 어, 백이라는 단어 없이 그냥 댄서로만, 아티스트로만 바라봐주는 세상이 어, 다가오기를 기대하면서.
청하가 아마 댄서 생활도 좀 했었을 거예요. 자기들이랑 같이 했던 그 댄서 팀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소문을 들으면 안무팀을 되게 잘 챙긴다고도 하더라고요. 착하게도.
널 내게 맡겨봐. 시간의 흐름조차 까맣게 지워버린 밤, 지워버린 밤. 감았던 두 눈 하얗게 깊어지는 밤 다가온 내게 이 순간 Stay tonight, stay tonight, stay by my side, stay tonight, stay tonight. 이 밤 향기에 또 취하고 멈추지 않아도 돼 stay. 더는 움직일 수 없도록 깊숙이 스며들어 Stay with me, with me. Tonight, stay tonight. Tell me what you wanna do, run away or stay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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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Tell me what you wanna do, run away or stay tonight.
사실 이번 곡의 활동을, 어, 방송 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를 조금 더 제약 없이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좀 더 고민도 해보고 반성을 되게 많이 한 이유가 우리 댄서분들이 진짜 진짜 고생을 많이 해- 했어요.
네.
그 뮤비 촬영을 하면서. 근데 정말 정말 분위기를 너무너무 좋게 뭔가 나였으면 조금이라도 이렇게 뭔가 아, 힘들다라는 말을 했을 법도 한데 사실 근데 그 힘든 것조차도 힘듦을 되게 춤으로 표현을 해주시면서 분위기를 되게 밝혀주시고 그래서 제가 다음에 꼭 한번 또 같이 하고 싶다고 거의 애원보컬 할 정도로 너무너무 재밌었고 아 나도 이, 더 이런 마음가짐으로 앞으로도 활동을 해야겠다.
어, 아. <laughs> 와우. 어, 아, 어, 어, 어.
어, 너무 재밌었고 너무너무 어, 새로웠고 아무튼 우리 댄서분들 너무너무 사랑해요.
Stay by my side. Tell me that you will stay here tonight. Tell me that you will. Stay with me tonight. Stay tonight. Tell me what you wanna do, run away, stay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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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Tell me what you wanna do, run away, stay tonight.